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성욱연구원의 정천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백성욱 박사님의 대입소 일리 여섯째 시간으로 정신생활과 도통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성욱 선생님은 삼지사화론에서 집단은 물론 개인도 정치생활, 정신생활, 법률생활, 경제생활을 일리에 맞게 해야 하는데 개인 생활에서도 정신생활과 법률생활과 경제생활을 조화롭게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한 곳에 집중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세 가지를 다 이렇게 조율해서 잘 조화롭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정신생활 밑에서 경제생활과 법률생활이 눌려 있으면은 그 사람은 현실감이 떨어지고 주변을 돌아보지 않고 환상 속에서 살듯이 형어상학만 세상 밖의 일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종교에서 보면 무슨 전도부인 같이 그냥 다니면서 전도만 하고 정신생활이 좋지만 정신생활만 그렇게 한 곳에 빠지면 안 된다고 하죠. 또 경제생활 밑에 정신생활과 법률생활이 눌려 있으면은 그 사람은 돈을 벌고 먹고 사는 데만 모든 열정을 쏟아서 탐욕스러워지고 베풀지 않으며 우리가 찰스 디킨스의 소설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단편 소설을 알지 않습니까? 거기에 그 속에 나오는 주인공 스크루지가 있죠. 수전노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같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법률생활 밑에서 또 경제생활과 정신생활이 눌려 있으면 생각은 냉정해지고 사사건건 따지고 자기 기준에 안 맞으면은 그냥 서로 간에 다투고 화합하지 못하는, 그래서 인간이 불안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프리오리 선험적인 생각이라고 그랬죠. 그거는 이제 말하자면 우리가 불성이라고 그랬어요. 불성이나 또는 어떤 영성 그런 것이 이제 우리 속에 있어서 우리 안에 좋게 하려고 막 그 힘이 영성이 막 활동을 하는데, 그것이 끊임없이 자기를 알아차려주기를 바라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 속에 아프리오리 활동을 하도록, 그 영성이나 불성이 발동하도록 그렇게 조건을 만들려면은 앞에서 언급한 마음을 비우고 바치는 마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선 사물을 대할 적에 우리 속에 있는 경험을 거기다 의존하지 말고 늘 새로움을 보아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물을 새롭게 보다 보면은 퍼뜩 떠올라도 알아차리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그런 판단이 바로 이렇게 경험을 초월한 판단이라고 하고, 이를 서양의 철학에서는 아프리오리라고 하고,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종합적 즉각, 즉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즉각을 하는 경험은 누구나 가끔은 하고 있다고 백성욱 선생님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뭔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걸 열심히 할 때는 몰랐는데 마음을 잠시 쉬거나 또는 이렇게 마음에 거기서 잠깐 떠나 있으면은 그러면 아 하고 번뜩 떠올리는 알아차리는 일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착한 마음과 밝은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다고 백성욱 선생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착한 마음과 밝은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냐? 선입견과 또 고정관념을 가지지 않도록 늘 깨어있도록 자기 자신을 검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뉴턴이나 아인슈타인 같은 과학자와 또 각 분야에서 인류 발전에 공헌한 위인들은 그렇게 선입견과 개념을 버리고 자기 분야에서 일일을 탐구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도통을 한 사람은 어떤 모습이냐? 이것이 이제 상당히 우리가 흥미로운 일이죠. 근데 그런 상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일생 한번 아 하고 깨달아서 새로운 걸 발견하는 상태가 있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데 그런 상태가 한 번이 아니라 계속되고 다시는 망상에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그런 사람을 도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동양에서는 그런 도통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백성욱 박사는 서양 철학자 중에서 상당한 정도로 깨친 칸트도 자기가 깨달은 것을 버리지 못하고 12가지 주머니, 12가지 범주로 모든 개념을 정리했지 않습니까? 주머니에 넣었기 때문에 다시 깜깜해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캄캄해지지 않고 해답을 찾는 의지를 긴 마음, 곧 장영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해로서 당나라 때 천태산에서 숨어 살다가 간 도인 한산, 왜 한산습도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를 예로 들어서 그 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시가 어떻게 됐냐면, 한 번 한산에 머무니 일만일이 다 쉰다. 한문으로 일주 한산 만사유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는 잡스러운 마음이 생각이 마음머리에 오르지를 않았다. 갱무 잡념 괘심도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한가할 때는 석벽에다 시도 새겨넣는다. 한어 석벽 제시구 묶여 매이지 않는 배처럼 자유롭게 다닌다. 이문 환동 불계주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백성욱 박사는 한산 같은 도인들은 즉흥이 아니라 즉각의 깨달음을 시로 쓰며 일만일이 다 쉬어서 무엇을 할 이유도 없지만은 즉각 떠오르면 한 생각을 쓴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줄에 묶여 매이지 않는 배처럼 자유롭게 다닌다는 말은 공, 빌공자 공을 터득한 대자유의 경지를 노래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추구하는 자유는 상대적인 자유, 즉 우로부터의 자유죠. 원래 영어의 프리덤이라는 것은 freedom from입니다. Freedom from인데 그런 어디로부터의 자유, 그런 자유가 아니라 도인의 자유는, 깨달은 사람의 자유는 절대적 자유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안과 밖이 다 공함을 깨달아서 알았기 때문에 안과 밖에 다 휘둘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음가짐 중에서 보통 소승은 자기 마음으로부터는 자유롭지만은 외계로부터는 공포심을 버리지 못한다고 백성욱 박사님은 철학 박사 논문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욱 박사는 소승은 자기 마음만 해결하려 들고 외계에 대해서는 공포심을 버리지 못했는데 대승은 외계도 공임을 알아서 외계로부터도 자유로움을 추구한다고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경창파에 매이지 않는 이려 편지를 타고 있어도 놀라거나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이건 이제 금강경에 나오는 말이죠. 14품에 불경불포 불회하면 그런 겁니다. 놀라거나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도통하는 공부를 수심이라고 하는데, 수심이라고 해서 수심록도 있고 우리 불교에 수심이라고 하는데, 유가에서 유교에서 말하는 양심과는 아주 다르다고 백성욱 박사는 구별하고 있습니다. 아주 명확한 구별이죠. 그래서 마음을 기르는 양심은 좋은 생각을 쌓아가는 것이고, 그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이 양심이라는 것은 유가에서 말하는 양심, 기를 양자, 마음을 기른다는 것은 좋은 생각을 쌓아가는 것이고, 수심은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자기의 생각과 분별을 쉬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강산 만폭동 돌멩이 바닥에 쓰여있는 섞인 골짜기는 차디차고 바람길이 맑다, 맑디 맑다 라는 시구는 마음 기른 사람의 글이라면서, 이런 사람은 마음을 기르는 것 말고는 다 싫어해가지고 사람과 섞이지 못하는 한계가 있다고 해설을 하셨습니다. 이에 비해 수심하는 사람은 마음쓰기가 큰 바다에 매이지 않는 배와 같아서 그 마음은 수천 명이 와도 시끄럽지 않고 아무도 없더라도 그 마음이 고적하지 않을 것이라고 해설을 했습니다. 도통한 사람의 경지에 관해서 백성욱 박사는 다음과 같이 다시 한산의 시를 인용합니다. 별은 멀리 있고 달빛은 깊었는데 중성나열 야명심 바위에 외로운 등불 다른 기운에 임종고등 월미침 뚜렷이 찬광명 이지러짐 없거니 얼만 광이 불마형 하늘에 걸려있어 이내 마음 일러라, 이내 마음 일러라. 괴제 청천 시야심 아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달에 이지러짐이 없는 하늘에 걸려있는 뚜렷이 찬 광명이 바로 내 마음이라고 한 이런 경지는 자기 자신과 만물의 차이가 없을 때 나타나는 그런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쯤 되면은 이 우주 안에서 무슨 일이든지 마취되거나 미혹에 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백성욱 박사의 그 개인으로서의 경지에서 이제 도통한 사람의 마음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글쎄 어느 정도 이해가 갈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되겠습니다. 제도하시는 영산교주 석가모니불 시봉절하겠습니다. 용화교주 미륵존 여래불 공경을 오늘 백성욱연구원 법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과 가족분들 그리고 인연 있는 모든 분들께서 다 각각 무식업으로 지은 업보업장을 해탈 탈급을 해서 모든 장원소멸하고 소원을 성취해서 부처님 시봉을 밝은 날과 같이 하시기를 제도발원. 미륵존 여래불 미륵존 여래불 미륵존 여래불.